안녕하십니까. 책읽는사자입니다. 여러분, 어, 요즘에 제가 정치와 관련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어, 저를 요즘이 알거나 어, 비구독자인데 이제 논박을 하고 싶어 하는 분들이 나름 어, 반론을 펼친다고 이런저런 댓글을 달아요. 그 댓글 중에 여러분께 어, 흥미로운 댓글이 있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요지는 뭐냐면 어, 자기 교회에 민주당 국회의원이 다니고 있는데 그분은 국회의원이 되기 훨씬 전부터 교회에서 열심히 활동을 했고 젊었을 때부터 신앙과 말씀에 따라 살고 있고 사회의 가난한 자와 소외된 자들을 돌보는 것이 자기 인생의 소명이라고 어, 국회로 가게 됐다고 합니다. 어, 그분은 스스로 당연히 성경과 신본주의 사상을 기반을 둔 건전한 보수라고 했고, 그래서 민주당에도 오퍼를 받고 국힘에도 보-, 오퍼를 받았나 봐요. 그런데 이제 어, 신앙인으로서 자기 부르심과 소명에 맞춰서 민주당을 갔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좋은 얘기는 다 써놨어요. 물론 이분도 차금법 반대한다, 반기독교적 법안에 분명한 반대 입장을 취했다 라고 하면서 이분의 요지 뭐냐면, 그러니까 민주당 의원이면 무조건 공산 세력, 어, 오른쪽 정당이면 무조건 나라를 지키는 세력, 이렇게 이분법적으로 나눠 놓으면 이게 도움이 되겠냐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충분히 일리가 있는 내용인데 이분이 모르고 있는 내용들이 있어서 어, 제가 부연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이런 유의 댓글을 쓰는 사람은 사적인 영역과 공적인 영역에 대한 구분이 없거나 공인에 대한 평가에 대해서 사인을 평가하는 방식으로 공인을 평가하거나 이게 좀, 어, 섞여 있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사적으로 착하고 선한 사람이랑 공적인 정당 활동은 별개로 봐야 되는 부분이 있다는 거죠. 제가 트럼프를 예로 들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공인의, 특히 정치인에 대한 어떤 평가는 저 사람이 교회를 한 번도 안 빠졌다, 십일조를 생활을 한다 만다, 이런 거는 부차적인 문제일 수 있고 개인 차원이 문제일 수 있고, 정치인에 대한 평가는 이 사람이 정당 활동을 어떻게 했느냐, 이 사람이 시민들에게 뽑아달라고 했을 때의 그 공약 내용을 얼마나 이행했는가, 이런 부분으로 봐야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국민적 눈높이에서 어, 국민이 도저히 납득 불가한 어떤 도덕적인 일탈행위나 아니면 윤리적인 잘못을 저질렀으면 그건 알아서 여과가 되거나 알아서 당 차원에서 정리가 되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국회의원 개인에 대한 어떤 사적인 검증도 필요한 부분이 있지만 그 사적인 검증이 오케이 됐다고 해서 이 사람의 정당 활동을 무조건 오케이 할 수는 없다는 겁니다. 지금 같은 상황을 상정해 볼 때 대한민국 체제가 지켜지느냐 아니면 북중러처럼 공산사회로 꺾여버리느냐, 이 중차대한 문제에 있어서 범야권이라고 하는 야당, 소위 말해 왼쪽 정당에 배지를 달고 있던 의원은 한 목소리를 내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사람들 직접 어, 일 대일로 만나서 밥 먹으면 다 나름 착하고 다 나름 사명의식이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현재 범야권의 기독교인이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제가 그걸 모르는 게 아닙니다. 그러나 사적으로는 착하나 한없이 착하나 공적으로는 우리 국익을 저해하는 활동을 할 수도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두 번째입니다. 이런 유의 댓글을 쓰는 사람들은 정치활동 또는 정당 활동에 대한 개념이 약할 수 있다. 정치는 혼자 싸우는 게 아닙니다. 그럴 거면 무소속으로 가서 무소속으로 당선돼서 자기 마음대로 하겠죠. 그런데 자기가 특정 정당의 몸을 담고 의정 활동을 한다는 것은 아주 쉽게 표현하면 서로 패싸움을 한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희철이나 표창원 같은 사람들은 그런 의정 활동 자체가 자기와 맞지 않는 거예요. 왜? 필요하다면 뻔히 거짓말인 걸 알지만 민주당을 위해서 거짓말을 해야 되거나 이런 상황이 너무나도 많이 있다는 겁니다. 그건 이제 국힘도 마찬가지겠죠. 그러나 지금 국힘보다 민주당의 폐악질이 더 도드라지게 보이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민주당은 이낙연이 이제 팽당한 이후부터 극단적인 극좌사상에 경도된 사람들이 핵심 주축으로 이재명의 민주당에서 공천을 받고 국회의원 배지를 달고 당론 자체가 굉장히 반대한민국적으로 사상적으로 매우 기울어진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재명은 정상적인 의정활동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런데 그 사람을 당대표로 모셔놓으니 민주당 자체의 도덕적인 어떤 기준이 저 구렁텅이에 빠져 보이게 되는 겁니다. 사상적인 극단성이나 이재명 개인이 갖고 있는 심각한 인격적 결함적인 부분이나 이런 부분 때문에, 그리고 이 사람들이 민주당 차원에서 이 사람들이 스물아홉 번의 탄핵을 했다라고 하면 이런 분들은, 보통 사람들은 스물아홉 번 탄핵 뭐 그럴 수도 있지 라고 생각하는 자체가 이 사람들은 정치를 모르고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헌정사상 전 세계에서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짓거리를 자행하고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선택적 분노를 치워버리는 겁니다. 그러면서 본인을 중도적인 스탠스라고 얘기하지만 사실은 민주당 세계관이라는 썩은 우물 안에서 대한민국을 볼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이 자기를 포장하는 아주 좋은 명분이 중도적이라는 스탠스를 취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국회의원이 누구인지는 모르겠지만 하나님 보실 때는 훌륭한 크리스천일 수도 있겠지만 그 사람 역시 때로는 이재명을 위해서 거짓말도 해야 했고, 때로는 이재명의 방탄을 위해 함께 피켓 들고 사진을 찍혀야 했고, 또 나중에는 이재명에게 공천을 받기 위해 아니면 이재명 패거리가 민주당을 그때까지 장악을 했다고 하면 그 공천을 받기 위해 자기도 어쩔 수 없이 세상적 타협을 해야 될 때가 있다는 말입니다. 지금 상황을 대입해 보겠습니다. 지금 민주당은 얼마나 자유민주주의가 아니라 파시즘적인 집단주의로 흘러가고 있습니까? 이재명을 구하기 위한, 그리고 대한민국에서 중국인 간첩이 잡혔는데도 처벌을 할 수 없으니 중국인 간첩을 감옥에 넣을 수 있는 간첩법을 개정하자고 했을 때 이재명의 민주당이 반대했잖아요. 그런데 본인은 왜 그러면 가만히 있습니까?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훌륭한 예배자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선사하신 예배의 자유가 소중하게 지켜져야 된다라고 하는 진영이 아니라 반대한민국적 입법 독재를 하고 있는 이재명의 폐악질에서는 왜 내부적으로 총질을 안 하고 가만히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댓글은 어, 말을 섞지 않는 게 좋아요. 그러나 많이 헷갈리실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거 하나 샘플로 찍어서 여러분께 영상을 찍어 드리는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 이런 류의 댓글을 쓰는 사람은 사상을 모릅니다. 어, 자유민주주의라는 것의 핵심은 개인의 자유를 헌법적으로 보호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지금 더불어민주당의 작태가 어디까지 가냐면 자기들이 이루려고 하는 목적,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위해 전 국민의 카카오톡까지 검열을 하겠다라고 하는 것은 나치 히틀러나 시진핑 독재나 김정은 독재 체제에서나 가능할 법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개인의 자유에 대해서 사상적으로, 신앙적으로, 유기적으로 이 공부가 안 돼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내 개인의 자유를 정부가, 정부도 아니죠. 지금은 제일 야당이 그렇게 입법 독재적으로 우리의 고유의 권리를 침범하고 있어도 어, 우리 모두를 위해 이건 필요한 일이야 라고 하며 뭐 시덥잖은 공리주의 운운하면서 개인의 자유를 침탈하는 것을 용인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목도하고 있다는 겁니다. 만약에 그 국회의원이 실제 지금 더불어민주당이 있다고 한다면 본인이 사회적 약자를 구하기 위해 더불어민주당 갔다, 뭐 어떤 의미인지는 알 것 같아요. 그러나 이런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개인의 자유를 헌법적으로 보호해준다 라고 하는 이 아이디어는 인류 역사상 절대로 평범하거나 당연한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열심히 이 개인의 자유를 지키고 또 다음 세대에게 분명히 학습을 안 시키면은 한 세대만에 무너질 수밖에 없는 아주 소중하고 특이한 자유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걸 온실 속 화초라고 비유한다고 하면 이 온실 속 화초를 잘 지키려고 하는 게 우리 입장이고 이 온실을 깨려고 하는 사람들이 언제나 존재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댓글에서 말하는 좋은 국회의원은 뭘 모르고 있냐? 이 온실은 절대로 깨지지 않는다라고 상정하는 순박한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역사를 보면 이런 사람들이 갖고 있는 멍청함이 나라를 망하게 하는 겁니다. 이 자유민주주의라고 하는 온실은 절대 깨지지 않는다고 하면서 한가롭게 왼쪽이냐 오른쪽이냐 고르고 있는 자체가 그 사람의 사상적 깊이를 보여주는 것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결론을 맺기 전에 복지에 관해서 이 사람이 사회적 약자를 위해 자기의 부르심의 소명을 이루기 위해 그래서 어, 왼쪽 정당을 갔다라고 하면 복지에 관해서도 오른쪽 정당은 선별적 복지를 주장합니다. 그리고 왼쪽 정당은 보편적인 과잉 복지를 어, 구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주 쉽게 생각해보면 이재명식 어, 복지를 생각해보시면 됩니다. 너 아빠 엄마가 변호사고 너의 자산이 이백억 삼백억이 있어도 네 자식은 교복을 공짜로 해줄게. 그리고 범법자 곽노현 전 교육감 시장 때 뭐가 이슈가 됐죠? 공짜로 밥을 먹여줄게 라고 해서 오세훈 시장이 그때 뭐라고 논박했습니까? 왜 잘 사는 애들 밥까지 나라가 사주냐? 그 돈으로 다른 애들을 더 도와줄 수 있지 않냐? 이게 오른쪽 정당은 복지를 안 하는 게 아니라 복지에 대한 방법론이 다른 겁니다. 그러면 복지에 대한 방법론이 왜 다르냐? 오른쪽 정당에서 출발하는 그 사상적 기원과 왼쪽 정당에서 출발하는 사상적 기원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제가 얘기하는 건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다 공산주의자다, 공산주의 배워서 한국을 망하게 한다, 이 말이 아니라 본인들은 모르고 있을 뿐 민주당의 핵심 철학의 그 시초가 무신론에 기반한 시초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극명하게 나뉘는 게 젠더 성혁명이라고 하는 것이고, 오른쪽 정당은 결혼을 한 남자와 한 여자의 합의라는 성경적 가치를 지지하는 겁니다. 그 국회의원이 담배를 피든 술을 먹든 생활이 방탕하든 당론으로 한 남자와 한 여자의 결혼을 지지한다? 이게 성경적인 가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개인 한 명이 반대한다 할지라도 당론 차원에서 어떻게 채택을 합니까? 한 남자와 한 여자의 결혼만이 결혼이 아니라 이제 남남도 커플이고 여여도 커플이야. 왼쪽에 기독교 국회의원이 아무리 반대를 한다고 해도 이재명의 민주당이 아니면 그 다음에 민주당이 그 반성경적인 결혼관을 정책으로 채택을 하고 법안으로 입법하려고 하면 그때는 어떻게 할 겁니까? 본인이 혼자 열심히 내부적으로 총질하고 반대한다고 그게 안 될까요? 왼쪽 정당의 국회의원들 몇 명은 설득할 수 있겠지만 시대적인 반성경적인 흐름 가운데 본인 한 명, 국회의원 한 명이 열심히 한다고 민주당에서 그 젠더 성혁명적 정책을 완전히 폐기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순진하다는 거예요. 아주 안 좋은 의미죠. 유대인들 사회에 있어서 최고의 자선이 뭐냐면 이 사람에게 계속 돈을 더 많이 퍼주는 게 아니라 최고의 자선은 이 사람에게 직장을 구해주는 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자선이 필요 없게 이 사람이 스스로 자립할 수 있는 것이 최선의 자선이라고 하는 것이죠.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왼쪽 정당만 사회적 약자를 더 도와준다, 이런 거는 몰라도 너무 모르는 소리라는 겁니다. 결론입니다. 어, 국민의힘에서도 나쁜 사람 있어요. 민주당 안에서도 착한 사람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 댓글의 상황에 한정해서 말씀을 드리면 제가 묻고 싶은 건 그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을 잘 믿었으면은 자유 대한민국 보수라고 하는 사람이 지금 이재명 더불어민주당이 하고 있는 폐악질은 왜 가만히 있습니까? 두 번째, 말씀드린 대로 정치는 정당 싸움입니다. 혼자 고상하게 반대하고 아무리 좋은 이야기를 해도 당론으로 채택하면 그때는 어떻게 할 겁니까? 아, 나는 최선을 다해서 내부에서 반대했어 라고 손을 씻을 겁니까? 그게 빌라도 포지션입니다. 그게 빌라도가 한 짓거리라고요. 세 번째, 민주당 의원들이 다 공산주의자다? 이런 섣부른 일반의 오류가 뭐가 있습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건 민주당을 장악하고 있는 그 이념과 사상의 첫 출발이 신이 없다라고 하는 프랑스 혁명의 무신론에 기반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고린도 전후서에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이야기했냐? 하나님 말씀으로 어떻게 얘기했냐? 우리 기독교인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론과 사상을 무찔러야 되는 신앙인의 책무가 있다는 겁니다. 이런 것을 공부해놔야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이 된다 안 된다의 영적인 본질을 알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체제 싸움이라고 하는 개념이 좀 잡혀야 얘기가 통할 텐데, 이런 사람들이랑은 얘기를 해봤자 기초 배경 지식이나 어떤 교집합적인 배경 지식이 빈약할수록 말을 해봤자 평행선을 달리기 때문에 일단 이 사람들에게 기초적인 개념부터 알려줘야 되는 상황입니다. 저도 사람이라서 오 년, 육 년 동안 이런 사람들한테 계속 같은 얘기하는 게 가끔은 좀 짜증이 나거든요. 그래도 겸손히 마음을 다잡고 계속해서 알려드려야겠죠. 어, 공부 좀 합시다. 공부 좀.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